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네, 여기 레이카운티 단지 내 상가 그리고 임대를 맡고 있는 한정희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가 온 데가 지금 레이카운티 맞죠?
네, 맞아요. 여기는 그 거제리에 있는 레이카운티 단지 내 상가 지금 이 층인데요.
네네.
예, 보시는 것처럼 현재 지금 이렇게 제가 분양하고 임대를 하고 있습니다.
분양과 임대를 동시에 하고 있지만 임대하시는 분이나 분양 받으시는 분들 혜택이 있습니까?
네. 네. 네, 너무나 다행인 게 저희 회사 차원에서 그 임대케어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또, 또 그런 또 저를 찾아오시면 또 그런 특별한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 네네.
네. 아, 특별한 혜택. 네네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꼭 찾아오시면 제가 특별한 혜택까지 선사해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혜택이 뭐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조금 놀랄 만한?
음, 일단 그 예비 창업자들한테는 임대케어 서비스를 통해서 좀 더 높은 수익 보장해 드리는 거고요.
네. 네네네.
또 투자자들한테는 또 이제 이미 선 임대돼 있는 그런, 어, 임차돼 있는 그런 상가에, 어, 원하시는 업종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요. 또 거기다 플러스 알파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알파 혜택.
네네.
그거는 유선으로 상담이 가능한 혜택이죠.
네, 방문해 주셔가지고 저희랑 통화하고 또 진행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공개는 안 되는 거다, 맞죠?
아, <laughs> 네.
네. 지금 여기가 그럼 상가가 총 몇 개 정도 남아 있을까요?
저희가 전체가 백이십칠 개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우리가 팔고 있는, 판매되는 거는 총 사십여덟, 아, 일곱 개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사십여덟 개, 사십일곱 개.
네, 사십일곱 개.
거기가 지금 현재 임대는 좀 손님들 많이 오고 계시는가요?
너무 문의가 많으셔가지고 임대는 지금 너무, 아, 임차는 너무 잘 되고 있어요.
네.
<laughs> 네네.
네네네네.
빨리 오셔야 선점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사-, 살짝 한, 좀 보겠습니다.
네네. 예.
여기가 그러면 지금 현재 상가 분양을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아, 저희가 딱 시작한 거는 삼월 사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삼월 사일요.
시작한 지, 네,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네.
아,
그런데 지금 임차 문의, 그리고 또 이제 투자하실 분들 문의가 너무 많아서, 네, 저희들도 언제 지금 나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 여기가 지금 평당 이 층이 얼마죠?
네. 이 층 같은 경우는 평당가가 총 이천에서 삼천대 보시면 되세요.
이천, 삼천대고 일 층이 아까 이제 오천, 육천대죠.
네. 네, 맞아요.
여기서는 어떤 업종을 좀 추천?
할 수 있을까요?
엠디는 뭐 회사에서 원하는 것도 있는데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학원이라든지 또는 병원 위주로 저희가 임대 구성을 하고 있고요.
네. 네네네. 네네네.
현재로는 이제 입점된 것들이 미용실이라든지 또는 학원 이렇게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학원이나 미용실, 피부샵 이런 것들 들어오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네네.
여기가 지금 이 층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많이 지금 비어 있잖아요.
네.
그 이유가 있습니까?
아, 지금 저희가 이제 막 임차를 마쳤고요. 이제 인테리어 준비하시고 들어오시려고 하는 찰나이기 때문에 지금 비어 있는 거고요.
네네네. 네.
네, 거의 대부분 이제 곧 들어오실 거예요.
일 층은 보니까 아까 상당히 상가가 많이 나갔던데 맞죠?
아, 네, 맞아요. 거기는 이제 조합 물건이 있다 보니까 이제 조합원들은 임차가 미리 맞춰졌고 또 조합원 직접 운영하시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그렇네요.
네.
그럼 일 층 같은 경우는 만약에 지금 현재 분양을 받으려면은 그 각 단지마다 다 남아 있습니까?
어, 저희가 총 레이카운티가요, 사천사백칠십 세대인데 일 단지부터 오 단지까지 총 다섯 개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일 단지는 일 층 지금 일부 남아 있으시니까요.
네네네. 네.
원하시면은 또 저희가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또 이 단지는 지금 보시는 여기가 이 층인데 이 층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네. 네.
어, 삼 단지는 지금 거의 판매가 다 되었어요.
아, 삼 단지가 다 팔렸습니까?
<laughs> 네네. 편의점 같은 경우도 들어왔고 또 학원도 들어왔고 그래서 삼 단지 같은 경우는 혹시라도 투자하실 분들 있으시면 수익률이 좋기 때문에 삼 단지 추천해드립니다.
네. 아, 삼 단지가 지금 의외로 많이 팔렸네요, 그러면.
<laughs> 네네. 네, 맞아요.
삼 단지가 인기가 더 많아요? 이 단지보다?
어, 아무래도 삼 단지 같은 경우는 상가가 이제 세, 그 아파트 세대수 대비해가지고 좀 작다 보니까 좀 많이 팔린 것 같아요.
네. 아, 삼 단지가 많이 나갔네요.
네네. 네네.
여기 그럼 만약에 좀 보려면은 몇 시까지 와야 됩니까?
저희 홍보관 운영 시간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고 있거든요.
네네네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혹시라도 퇴근하고 오시는 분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네.
전화 미리 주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이제 언제든지 볼 수가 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어, 네. 꼭 오셨을 때 한정희 과장을 찾아주시면 저희가 특별한 혜택 드리고 있고요.
네.
또 저희 회사에서 뭐 임차인들을 위한 임대케어 서비스 진행해가지고 저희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네.
꼭 저희 통해서 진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한정희 과장입니다.
한정희 과장님. 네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혹시라도 또 뭐 임대나 분양 받으시면 오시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찾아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은 이제 임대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해주세요.
아, 네. 저희가 이제 일 단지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홈플러스하고 또 올림픽 대로를 끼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가시성이라고 굉장히 좋아요.
네네.
그래서 여기가 저희가 이제 선호하는 업종 같은 게 따로 있는데, 뭐 프랜차이즈나 카페, 뭐 편의점 이런 것들 저희가 지금 건종업종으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회사에서는 좀 요식업 위주로 엠디를 구성을 하고 싶어 해요.
네네네.
왜냐하면 쉽게 말씀드려서 식사도 하시고 커피도 마시고 놀 수 있는 단지 내에서 원스톱으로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임대를 지금 저희가 구상을 하고 있어요.
아, 금액은 어찌 됩니까, 그러면?
네. 네?
금액과 혜택은 어떻게 되는가요?
어, 저희가 회사에서는 지금 임대케어 서비스라는 걸 통해 가지고 저희가 최대한의 우리 임차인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조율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네.
일단 문의하셔가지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고요.
네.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기본 이제 일 단지 같은 경우 임대는 오천에 저희가 한 이백오십 선 보시면 되는데, 네, 일 층 기준입니다.
일 층 기준이죠?
일 단지는 일 층밖에 없어요.
네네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이 단지는요?
이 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층이 지금 저희 건종업종이 학원하고 병원, 미용실 이렇게 지금 건종업종 엠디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회사에서도 좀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대가는 이천에 백칠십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에 백칠십, 일 층은 오천에 이백오십, 평은 한 열네 평이 기준입니까?
네. 네네, 맞습니다.
열 평입니까?
일 층 같은 경우 열 평 기준 보시면 되고요. 이 층은 이제 열 평도 있고 열네 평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게 이제 임대하러 오시는 분들 조건에 맞춰서 일단은 혜택은 조금씩 제공되고 있네요.
네, 네. 어, 맞아요. 저희가 회사에서 프로모션이 현재 그래서 임대케어, 네, 그래, 프로모션 임대케어 서비스를 통해 가지고 최대한에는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해 드릴 거니까 예비 창업자분들 오셔가지고 꼭 임대케어 서비스 받아보세요.
프로모션. 네. 임대 케어 서비스를 알고 싶으시면은 전화하면은 알려줍니까?
네. 네, 저희가 이제 뭐 다른 어떤 곳보다 지금 배후 수요가 사천사백칠십 세대가 깔려있는 고정 수요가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꼭 오셔가지고 임대케어 서비스 받으시면 저희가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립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보려면은 몇 시간 가야 됩니까, 여기는?
어, 이용 시간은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인데요.
네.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랑 시간 약속 잡아서 방문하실 수 있으시니까 전화 미리 주세요.
미리 전화하고 오면 언제든지 볼 수 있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뭐 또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네. 네, 저희 레이카운티 상가는 지금 세대수가 아시다시피 사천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인데 그 외에도요, 저희는, 어, 만 삼천 세대의 배후 수요도 깔고 있어요.
네네네.
유동인구도 많고 또 거기다가 고정된 수익을 보장하실 수 있는 그런 안정적인 수익처이기 때문에 뭐 임차인들뿐만이 아니고 임대인들까지도 다 이제 높은 수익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전화 많이 주시고 꼭 전화하시고 방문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전화하고 오면은 뭐 혜택을 꼭 챙겨주시죠?
아, 네, 특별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꼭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차장님만의 특별한 혜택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